삼십 일 미시간의 고등학교에서 한 학생이 총기를 난사해 학생 세 명이 숨지고 교사를 포함해 여섯 명이 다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압도적인 백신 수요와 함께 오미크론 변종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뉴욕시는 삼십 일부터 공립학교에서 이 차 백신 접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연방법원이 바이든 행정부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의무화에 또 제동을 걸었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육만 천여 명이 재외선거 신고, 신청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아과 의사들은 이제 오에서 십칠 세 아동의 코비드 나인틴 백신 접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부모 또는 보호자로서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비드 나인틴 백신이 정말 아이들에게 안전한가요? 또는 아이가 코비드 나인틴 백신을 꼭 맞아야 하나요? 에프디에이와 씨디씨는 파이자 코비드 나인틴 백신이 안전하다는 것을 확인하고 오 세 이상의 아동에게 사용을 승인하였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백신은 다른 아동기 예방접종과 같이 오 세 이상의 아동에게 권장됩니다. 코비드 나인틴 예방접종을 받는 것은 코비드 나인틴 질병으로 인해 중병에 걸리거나 장기적인 합병증을 앓지 않도록 하는 최선의 보호책입니다. 오늘 아이의 백신을 접종받으세요. 코비드 나인틴 백신에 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엔와이씨 닷 가브 슬래시 코비드 백신을 방문하시거나 이일이 이육팔 사삼일구에 연락하십시오.
우리 타운을 응원해주세요. 우리 타운이 다시 웃을 수 있도록 피씨비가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Pacific City Bank.
뉴스 속보입니다. 삼십 일 미시간의 고등학교에서 한 학생이 총기를 난사해 학생 세 명이 숨지고 교사를 포함해 여섯 명이 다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디트로이트 북쪽 교외 옥스포드 타운십에 있는 옥스포드 고등학교에 총격범이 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다고 전했습니다. 오클랜드 카운티 보안관 마이크 맥케이브는 기자회견에서 아직 범인의 동기가 무엇인지 밝혀지지 않았다고 말했으며 체포 당시 범인이 무기를 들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당국은 학교에서 용의자를 체포하고 반자동 권총 등을 회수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용의자나 피해자의 이름을 즉시 공개하지는 않았습니다. 공격 이후 학교는 폐쇄됐고 경찰관들이 건물을 수색하는 동안 일부 아이들은 잠긴 교실에 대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첫 소식입니다. 압도적인 백신 수요와 함께 오미크론 변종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뉴욕시는 삼십 일부터 공립학교에서 이 차 백신 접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공립학교 내 백신 접종이 높은 관심 속에서 시행되면서 뉴욕시는 다시 수백 개의 학교에서 백신 접종을 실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현재 오 세에서 십일 세 사이에 뉴욕시 학교에 재학 중인 어린이 중 십육 퍼센트만 일 차 백신 접종을 받았으며 관계자들은 접종률을 더욱 높이고자 노력 중입니다. 학교 또는 시에서 운영하는 백신 접종소에서 백신을 접종할 경우 일 차와 마찬가지로 백 달러의 인센티브를 지급하는 방안도 계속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오미크론 변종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음에 따라 모든 실내 환경에서 마스크를 착용할 것을 강력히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 현재 뉴욕시 성인의 팔십팔 퍼센트가 최소 일 회 백신 접종을 받았고 약 백만 명이 부스터샷 접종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은 오미크론의 등장에 대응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완료하고 부스터샷을 받아야 한다고 재차 당부했습니다. 연방법원이 바이든 행정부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의무화에 또 제동을 걸었습니다. 미주리 연방법원은 연방보건부 산하 건강보험서비스센터가 직원들에게 코로나십구 백신을 강제화할 권한이 없다며 공화당이 장악한 열 개 주 정부가 신청한 집행정지 가처분을 승인했습니다. 재판부는 건강보험서비스센터는 수백만 명이 사적으로 결정해야 할 의학적 조치를 강제적으로 요구하고 있으며 이는 전통적인 주정부의 권한을 넘어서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백신 접종 의무화가 장기 요양시설에 적용되는 것은 타당할지 모르지만 다른 의료시설 직원에게도 적용한다는 증거는 부족하고 일손이 부족한 시설에는 미접종자가 근무하지 못함으로써 오히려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따라 백 인 이상 민간 사업장과 의료시설에 발동된 백신 의무화 행정명령은 일부 의료시설은 일단 배제됐고 본안 소송 결과에 따라 최종적 결론이 내려지게 됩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육만 천여 명이 재외선거 신고, 신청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십구일 집계한 공간별 재외선거 신고 신청 접수 현황에 따르면 이십 대 대선 참가 등록을 한 재외국민은 이천삼백육십팔 명이고 국외 부재자는 오만 팔천구백구십 명이었습니다. 중앙선관위는 내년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재외 유권자 수를 이백십사만 구천여 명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체 재외 유권자 수와 비교하면 지금까지 약 이 점 팔오 퍼센트만이 재외선거 등록을 한 것입니다. 재외선거 영구 명부제에 포함된 이만 육천여 명을 포함시키더라도 사 퍼센트에 불과한 수치입니다. 국외 부재자 신고 접수가 시작된 지 팔 주차를 기준으로 이천십이 년 대선과 비교하면 이십 대 재외선거 등록자 수가 만여 명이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총선보다는 만 오천여 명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해외에 있는 우리 국민이 이백여만 명에 이르는 것과 비교하면 재외선거 등록자 수가 크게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공간별로 지금까지 등록자 수를 살펴보면 상하이, 동경, 호치민, 북경 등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중앙선관위는 재외선거를 위해 아홉 개국 스물두 개 도시에 재외선거관을 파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미크론이 전염력은 강하지만 증상은 미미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글로벌 백신 업체들이 오미크론용 백신 개발에 나섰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글로벌 백신 업체들이 기존 백신이 오미크론에 효과가 있는지를 추적하는 동시에 최단 기간 내 오미크론에 대응할 수 있는 백신을 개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엘버트 불라 화이자 최고경영자는 아직 알 수 없지만 기존 백신의 보호 효과가 떨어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만약 그렇다면 백 일 이내에 새 백신을 만들 수 있다고 자신했습니다. 불라 최고경영자는 델타 변이가 발견됐을 때도 백신을 신속하게 개발했으나 기존 백신이 효과가 있어 사용하지 않았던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스테판 방셀 모더나 최고경영자도 오미크론이라는 특정 변이에 대한 백신을 개발해 대량 공급하는 데 몇 달이 걸릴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오미크론은 전염력이 아주 강한 것으로 추정된다. 기존 백신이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는 데 이 주 정도가 걸릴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편 오미크론 부스터샷의 시장 규모는 최소 이백억 달러에서 최대 오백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추산됩니다. 강력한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 출현에 항공, 여행업계는 비상입니다. 입국 제한 조치가 확대되지는 않을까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전현남 기자가 보도합니다.
출국에 나서는 여행객들을 간간이 찾아볼 수 있지만 공항은 썰렁하기만 합니다. 단계적 일상 회복과 함께 여행 심리가 살아나면서 일 년 넘게 멈췄던 국제선 운행을 재개하고 운항 편수도 점차 늘려가던 항공업계는 다시 비상입니다.
그런 여행 심리도 위축이 돼서 또 그렇게 그게 좀 너무 계속되면은 뭐 이전처럼 예약 취소나 이런 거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각국 정부가 방역과 입국 규제를 강화하고 있어 국제선 여객 수요도 줄어들 전망입니다. 다음 달 동남아 휴양지를 중심으로 국제선 운항을 확대하려 했던 국내 항공사들은 운항 축소를 검토하거나 기존 노선을 중심으로 운항 횟수를 조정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미 경영난이 심각했던 저비용 항공사들의 타격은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 겨우 수요가 살아나기 시작한 여행업계에서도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유럽 여행 상품 가운데 이미 일부 취소도 시작됐습니다.
일단은 출발 예정일이 많고 안 많고 그런 거를 떠나서 일단 지금 유럽은 좀 확산세가 심하니까 미리 취소를 했죠.
사이판, 싱가포르 등 우리나라와 트래블 버블 협정을 맺은 국가에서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될 경우 입국 제한 조치를 취할 것으로 예상돼 이 지역을 중심으로 예약 상품을 많이 팔았던 여행사들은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이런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항공주와 여행주는 오늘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에스비에스 전연남입니다.
미 국방부가 북핵 억제를 위한 핵우산 정책에 변화가 없으며 주한미군 감축 등도 없다는 사실을 재확인했습니다. 마라 칼린 국방부 정책부차관은 어제 브리핑에서 한국에 대한 핵우산 정책의 변화 여부를 묻는 질문에 확장 억지는 절대적으로 중요하다. 핵우산 정책과 관련해 어떤 변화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것이 없다며 변화가 없음을 시사했습니다. 칼린 부차관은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의 방한에 대해 오스틴 장관이 억지 정책을 포함해 생산적 논의를 진행할 것이며 그에 앞서 어떤 변화를 언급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바이든 행정부는 주한미군 등의 재배치 필요성이 없다고 판단해 주한미군 감축 등을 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국방부는 오스틴 장관이 오늘 오십삼 차 한미안보협의회 참석차 한국을 방문하는 것과 관련해 중국의 도발에 대해 논의할 것이지만 종전선언 발표 등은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전시작전권 전환 논의에 대해서도 진전이 있는 것은 의문의 여지가 없지만 아직 해야 할 일이 더 있다며 당장 전작권이 이전되지 않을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한편 바이든 행정부는 어제 해외 주둔 미군 배치의 적정성 여부에 대한 검토를 완료했으며 중국 견제를 위해 이, 삼 년 내 괌과 호주 기지를 증강하기로 했지만 주한미군은 변동이 없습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 당선자가 뉴욕시경 국장과 교육감 후보를 삼 배수로 압축했으며 해외 출장에서 돌아오는 대로 이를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담스 당선자는 어제 브루클린 공립도서관 기념 행사에서 우리는 우수한 능력을 가진 후보들을 검토하고 있다. 우리는 당초 일정대로 인선을 발표할 것이며 나는 세 명으로 압축했다고 말했습니다. 아담스 당선자는 인선팀이 각 기관별 후보 세 명을 추천했으며 나는 앞으로 며칠간 최종 검토를 한 뒤 해외 출장 중에도 화상 면접을 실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뉴욕시 교육감에는 공사립 학교의 장점만 모은 이글 아카데미 설립자인 데이비 뱅스가 가장 유력한 후보로 알려졌습니다. 또 뉴욕시경 국장에는 뉴욕시가 아닌 외부에서 여성을 영입할 것으로 전망되며 시애틀 경찰국장 출신의 카르멘 베스트, 필라델피아 시경국장 다니엘 아울로, 뉴왁 경찰서장 비본느 로만 등이 거론되고 있고 이들은 모두 흑인 여성입니다. 하지만 뉴욕 교육감 후보인 데이비 뱅스의 형이며 지난 이천십사 년 뇌물수수 혐의로 퇴직했다 무죄가 확정된 필립 뱅스 전 뉴욕시경 부국장도 물망에 오르고 있습니다. 한편 아담스 당선자는 어젯밤 가나의 미국 노예 사백 주년 추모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가나로 떠났으며 다음 달 팔 일 돌아옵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미국 경제에 위협을 가할 수 있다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경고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연방상원은행위원회에 제출한 서면 답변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증가와 오미크론 변이의 출현이 고용 감소, 경제활동 위축 위험을 초래한다고 진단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또 오미크론 변이가 인플레이션의 불확실성을 증대시켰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변이의 출현이 사람들의 대면 근무 의욕을 꺾을 수 있다는 점이 크게 우려되며 노동시장의 진전을 둔화시키고 공급망 교란을 심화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연준 목표치 이 퍼센트보다 훨씬 높은 물가 상승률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전문가가 내년에 공급과 수요의 불균형이 완화되면서 상당히 내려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검찰총장이 앤드류 쿠오모 전 뉴욕 주지사 성추행 의혹 조사와 관련해 쿠오모와 피해자 등의 신문 과정을 녹화한 동영상 등을 전격 공개했습니다. 제임스 검찰총장은 지난 팔월 삼일 오 개월에 걸친 조사 결과서를 보고한 데 이어 어제는 쿠오모 전 주지사, 린제이 보일란, 브리터니 코미소 등 성추행 고발자, 주지사의 고위 보좌관 등 십여 명의 조사 과정을 웹사이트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특히 쿠오모 전 주지사의 동생인 씨엔엔 앵커 크리스 쿠오모에 대해서도 조사한 것으로 확인됐으며 성추행 의혹이 제기되자마자 크리스가 텍스트 메시지 등을 통해 적극적으로 조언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뉴욕주 검찰이 쿠오모에 대한 수사를 시작한 지 일주일 만인 삼월 칠일, 쿠오모 주지사의 최측근인 멜리사 드로사는 크리스에게 당신이 가진 소스를 통해 정보를 체크해달라고 문자 메시지를 보냈고 크리스는 알았다고 답했으며 그날 오후에는 절대로 사퇴하면 안 된다는 문자를 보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동안 크리스 쿠오모가 무사, 공평이라는 언론인 본연의 사명을 어기고 형인 앤드류 쿠오모의 편을 들었다는 비판이 제기됐지만 씨엔엔은 이 같은 비판을 애써 무시해왔습니다. 하지만 어제 뉴욕주 검찰총장이 텍스트 메시지 등 증거를 제출하자 씨엔엔은 오랜 침묵을 깨고 크리스에 대한 조사를 시작하는 것은 물론 쿠오모 프라임타임이라는 프로그램의 유지와 편향성 여부도 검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뉴욕시 대형 오피스 빌딩의 공실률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는 당초 예측이 틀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체 씨비알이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팬데믹 시작 뒤 뉴욕시 백 대 오피스 빌딩의 임대 면적은 칠 점 사 퍼센트 감소에 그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사월 부동산 전문가들이 뉴욕시의 오억 스퀘어 피트에 달하는 오피스 임대 면적이 최소 이십오 퍼센트 정도 축소될 것이라는 당초 예측보다 훨씬 낮은 것입니다. 또 삼 분기 오피스 임대 면적은 오백팔십팔만 스퀘어 피트 규모로 지난 이 분기보다 칠십 퍼센트나 급증하는 등 오피스 임대는 활황을 맞고 있습니다. 씨비알이는 뉴욕시 백 대 임대업체의 오피스 점유율이 맨해튼 전체의 삼분의 일에 달하며 이들이 전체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델타 변이가 뉴욕 오피스 빌딩 시장에 미친 영향이 미미했기 때문에 오미크론의 영향도 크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열풍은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대면 콘서트 현장은 물론 한인타운 곳곳에서도 비티에스 열기는 한층 달아올랐습니다. 에스비에스 뉴스입니다.
비티에스 열풍은 한인타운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티에스 음반과 용품을 파는 매장에는 오늘도 긴 줄이 이어졌습니다. 업주들은 급등한 매출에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을 거의 다 만났어요. 물론 미 전역 타주에서는 엄청 왔고 분위기로는 아주 좋아요. 매출이요? 한 두 배?
사 년 전 비티에스가 라디오 방송과 인터뷰에서 맛있다고 소개하면서 명소가 된 한인타운의 한 곱창집도 화제입니다.
원래도 두 시간 이상 줄을 서야 했지만 비티에스 공연으로 엘에이를 찾은 팬들이 늘면서 대기 시간은 네다섯 시간으로 늘었습니다. 월요일인 오늘도 가게 앞에는 영업을 시작하기도 전부터 이삼백 명의 긴 줄이 늘어졌습니다.
The amount of people that are coming in, I would say it's about double, like asking for reservations, um, which we, we don't take Yeah. reservations. So, you know, <laughs> we were relaying that information. So I thought that there was gonna be some fans there. We weren't expecting it to be this many fans.
비티에스 열풍에 한인 업소들도 때 아닌 특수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내일 한국으로 귀임하는 장원삼 뉴욕 총영사가 이십구일 뉴욕 한인회가 주최한 송별회에서 한인사회 발전을 위해 만 달러를 쾌척했습니다. 롱아일랜드 엘몬트 주민들이 대형 체육관인 유비에스 아레나 개장 이후 내방객이 급증하면서 삶의 질이 크게 하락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앤드류 쿠오모 전 뉴욕주지사가 어제 트윗을 통해 우리는 팬데믹을 통해 일찌감치 교훈을 얻었다. 결코 후퇴해서는 안 된다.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쓰고 백신을 맞고 부스터샷을 맞으라고 권고했습니다. 테슬라 창업자 일론 머스크가 소득세가 부과되지 않는 텍사스주로 주소를 옮긴 덕분에 최근에 매각한 테슬라 주식에 따른 세금 이십사억 달러를 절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웨스트체스터 카운티 거주 사십구 세 남성이 천구백구십구 년 십삼 세 소녀를 살해한 혐의로 어제 이십이 년 만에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오전 열한 시쯤 롱아일랜드 서폭 카운티 팍스 아일랜드 해변에서 미확인 물체가 폭발했으며 에프비아이 등은 이 폭발 흔적이 운석의 자국인지 아니면 테러 때문인지 수사에 나섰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오후 두 시 반쯤 뉴욕 사우스햄튼에서 뉴저지주 뉴왁 경찰서 소속 형사가 십칠 세 소년이 운전하던 도난 차량에 치여 목숨을 잃었습니다. 추수감사절 연휴 동안 뉴저지주에서 열세 명이 교통사고로 사망한 것으로 집계됐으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사망자 일곱 명보다 두 배 정도 많은 것입니다. H마트 리지필드점에서 돌려라 행운의 룰렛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일까지 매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오후 열두 시부터 여덟 시까지 사십 달러 이상 구매 시 한 번, 팔십 달러 이상 구매 시 두 번, 백오십 달러 이상 구매 시 룰렛에 세 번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리지필드점에서 사십 불 이상 구매하시고 룰렛 이벤트에서 경품 받아가세요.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외국에서도 꼭 챙겨야 할 소중한 나의 한 표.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신고 신청하세요. 제이십 대 대통령 재외선거를 투표하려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 팔일까지 국외 부재자 재외선거인 신고 신청을 해야 합니다. 자세한 신고 신청 방법은 인터넷 오브이에이 닷 엔이씨 닷 지오 닷 케이알 또는 공관 방문 또는 우편 등이 가능합니다. 한 표의 기적 제이십 회 대통령 재외선거 신고 신청으로 시작됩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일부 구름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기온은 사십칠 도, 밤 최저기온은 사십삼 도입니다. 해 뜨는 시각은 오전 일곱 시, 해 지는 시각은 오후 네 시 이십팔 분입니다. 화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